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신앙의 본질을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은 우리의 행위나 업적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노력한다 해도 하나님께 참된 기쁨을 드릴 수 없습니다. 믿음이란 단순한 생각이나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필요한 두 가지 믿음을 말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계신다는 믿음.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실제로 존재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확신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신다는 믿음. 여기서 상은 단순히 보상이나 물질적 축복을 뜻하기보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영원한 생명의 상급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믿음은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믿음이 있기에 우리는 기도하고 믿음이 있기에 포기하지 않으며 믿음이 있기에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을 찾을 이유도 기다릴 이유도 사라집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하면서도 응답하지 않으실 것 같아 절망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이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작은 발걸음을 기뻐 받아주십니다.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이 계시다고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으며 그분께서 주시는 참된 상급을 소망하며 걸어가길 바랍니다. 하루에 한 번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아멘입니다.